붙는 데는 킬이라고 정절하고 모함하고 가격반점 덩치고 한 손은 양반 중반지 공기 전에는 아들이지 의와 민중도 살아라. 이번에는 한강 칠순 때 부는 노래입니다. 우리 가정에 옛날에는 아버님이 일 번이었는데 지금 아버님이 일 번으로는 대우를 못 받습니다. 누가 일 번이야? 생일 때나 제사 때나 동동걸음 찍어 다니면서 음식을 해서 바치는 우리 며느리들이 일 번입니다. 그래 며느리는 꽃으로 반겨야 됩니다. 박수 이렇게 딱 맞춰야 됩니다. 동동하셔야 하는 며느리, 나라의 충성은 내 아들, 반대유연의 내 손자, 천하일색은 내 딸이야, 허사 사이는 내 사이, 백수평생은 내 영감, 영감도 미울 때는 영감탱이요. 빨리가 또 내 것이고 몽땅 이것이 내 것일세. 이군뱅이를 들었다가 눈을 살까 정살까 몽땅 이것이 내 것일세. 얼씨구 절씨구 기사자겠네. 얼씨구나 절씨구. 이번에는 조선 판수 여타령을 여러분 앞에 드려. 박수를 이렇게 딱딱 맞춰 쳐줘야 노래가 술술술 더 잘 나옵니다. <laughs> 여사시여 여설사 싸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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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싸구려 싸구려 맛 좋으며 울릉도로 호박여 강원도 동탄 수수여 슬슬 녹는다 사탕여 쫄깃쫄깃 찹쌀여 청소를 야놀이 시래기처럼 말도 많다 좁쌀여 전라남도의 고구마여 강원도 산골의 감자 영산강경의 땅콩 천안 산거리 호도여 나주금성의 꿀배여 경상도 대구의 사과여 경기도 이천의 참배 김포 통진의 밀다리 장계주 흑임자여 보기도 좋다 주장여. 살림살이는 운이 법이요. 학생이 사오면 합격으로, 처녀가 사오면 시집을 가고, 총각이 사오면 장가를 가고, 과부가 사오면 아이를 낳고, 할머니 사오면 망백도 낳고. 자 싸구려 싸구려 맛 좋으냐. 울릉도 호박여 잡수시면 삼대탈락이 없어지고, 강원도 감자여 잡수시면 도리 훈련을 면하시고, 충청도 호도여 잡수시면 형제간에 우애 있고, 나주 꿀배여 잡수시면 친구간에 신용이 있고, 대구 사과여 잡수시면 처녀 총각이 예뻐지고, 경기도 참배여 잡수시면 백수장수를 누르시고, 김포 통진에 잡수시면 남북통일의 만세소리 칠천만 동포가 춤을 춘 살림살이 운이 법에요. 어딜 갔다 진짜 왔는 말만 잘하면 표준음요. 여러분 경기도 쌀이 얼마나 많은 경기도 참배여시 나오겠습니까? 우리 전라남북도 쌀 싹 올라가지고 그냥 경기들을 확 둔갑을 합니다. 쌀밥들 많이 잡수시고 건강 회복하시고 백수 장수 누르시기 바랍니다.